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8월 31일 유럽 챔스 예선전 2차전이죠. 자, 호벤대 PSV 호벤대 레이전스 경기죠. 호벤 홈에 레이전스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 자, 그럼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희의 모든 분석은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97회차, 98회차, 자, 가족방에서 프로토픽 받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처럼 프로토픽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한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런 조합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A2 호벤 대 레이전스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챔스 리그 2차전 경기죠. 자, 1차전에는 2대2로 비기고, 또 그 전에 2대2로 붙었지만 이 두 팀이 자주 붙는 그런 양상이 나타나죠. 작년에도 이 둘이가 붙었습니다. 자, 새벽 4시에 필립스 스타디움이라는, 이번에는 호벤홈에 레이전스가 원정으로 넘어가는 경기고, 현재 A2 호벤은 분위기가 참 좋죠. 4승 1무의 성적으로 패배가 없는 팀이고, 그 반면 뭐 레이전스 같은 경우도 5경기 중에 3승 2무로 일단 뭐 5경기 성적은 딱히 그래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호벤이 조금 더 좋다는 거는 23일 이후에는 호벤이 경기를 안 치렀지만 레이전스는 26일날 경기를 한 번 더 치렀죠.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호벤이 더 우위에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호벤이 또 홈이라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호벤이 좀 더 유리한 양상에 좀 이어지고 있는 양상입니다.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 성적도 한번 보시면은 앞전에는 비겼지만 그전에는 무승부 호벤이 이기고 무승부, 자, 레이전스 원정이 이기고 무승부가 나면서 현재 엄청나게 박빙입니다. 1승 3무 1패로 엄청나게 박빙의 양상이 흘러져가고 있고, 자, 밑에 보시면은 자, 국내 구매율인데 167회차, 168회차, 169회차, 자, 일반승으로는 호번으로 현재 1순위로 지금 몰려있고, 2순위 레인저승으로 2순위, 무승부로는 현재 3순위로 몰려있고, 자, 1.0 핸디캡에서도 햄무로 현재 1순위, 햄마인으로 2순위, 레인저스 프렌으로는 3순위로 몰려있습니다. 2.5 언어 기준에서는 오바로 현재 1순위, 언더로 2순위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해외 배당률을 보시더라도 정배는 호벤 쪽에 지금 정배가 측정이 되어 있죠. 최소 배당은 1.44에서 최대 배당은 1.53으로 배당은 계속 떨어지고 있는 호벤의 모습이고, 역배는 레이전스인데 최소 배당은 5.50에서 최대 배당은 5.95로 배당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무승부는 4.0 배당에서 최대 배당은 4.6 배당으로 배당은 레이전스 역배승과 무승부는 배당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점, 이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호벤과 레이전스로 짧게 한번 보셨고, 자, 그럼 경기 양상으로 넘어와서 결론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자, 에인트호벤 대 레이전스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선 1차전에서는 양팀이 2대2로 무승부를 거뒀고, 지옥의 레이전스 원정에서는 두 골이나 넣으면서 무승부를 거뒀다는 것 자체가 최근 에인트호벤 상세를 보여준 거고, 다만 레이전스 상대로 역대 전적에서 1승 3무 4패로 압도적으로 밀리고 있다는 점은 분명히 걱정거리죠. 레이전스가 최근 리그에서도 2연승을 거두면서 좋은 흐름을 타고 있기 때문에 홈이점을 살리더라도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도 주말 리그 경기를 치른 레이전스에 비해 체력적 우세까지 안고 있다는 점은 희망적인 대목이고, 저득점 양상 속에 호벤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로 호벤 승과 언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보자. 자, 8월 31일 유럽 챔스 예선전 에인트호벤 대 자, 레이전스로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앞에 보시다시피 말 그대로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상세한 내막 추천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한 링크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토계부 아저씨였습니다.